어때요?
헬스장 봐봐. 제가 요번에 중국 공장 인사이트 투어 한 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이름과 나이와 굉장히 기본적인 정보만 알고 있는 상태고요. 돈 받고 하는 거 잘해야 되잖아요. 괜히 좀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모르는 사람이랑 중국에 간다. 이따 뵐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짐을 붙여야 돼가지고 잠깐 앉아 계시면 짐 붙이고 금방 오겠습니다. 를 11년 다니셨는데 창업하신 지 2년 되셨다 그랬잖아요.
창업하신 지 2년 정도 되신 굉장히 인상이 선하신 대표님이셨습니다. 대표님이 지금 사업을 운영 중이시기도 하고요. 또 적지 않은 매출이 나오고 계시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저희가 나이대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상태여서 뭐 걱정했던 것보다는 대화하는 게 훨씬 좀 편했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조금 팔리다가 점점 떨어지더라고요.
네. 그 원인이 뭔 것 같으세요? 네.
좀 단가가 비싼 것 같아요.
음식 같은 거 좀 가리시는 거 있어요?
엄청 매운 거만 빼고는 다 잘 먹어요.
매운 거면은 어느 정도? 뭐 엽떡 정도?
떡은 못 먹고요.
아, 오늘은 스노클 업체랑 난로 업체 갈 거고, 그리고 심천에 와서 잘 거고, 내일은 다음날 심천공항으로 가던지 그럴 것 같아요.
네, 비행기 타기 전까지 샌드위치 간단하게 먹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었던 것 같아요. 대표님이 갖고 계시던 뭐 그런 고민들도 많이 들었던 것 같고, 대표님이 좀 고민하고 계셨던 게 기존 제품이 좀 매출이 저조해지다 보니까 새로운 제품을 계속 찾아서 소싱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하고 계셨었거든요. 그거에 대한 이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었고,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어쨌든 돈이 되는 확실한 제품이 있을 때는 상품을 늘려가는 게 좋긴 한데, 제가 봤을 때는 제품에 대한 완성도를 높여가는 게 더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대표님의 제품을 봤을 땐. 그래서 뭐 그런 얘기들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.
니하. 첫 번째, 여기가 스노클 공장.
스노클링 제품을 좀 보완해야 될 것들이 있어서 이번에 좀 몇 군데 공장을 다녀볼 예정입니다.
네, 이제 여기는 샘플실인데 스노클링이나 뭐 오리발 만드는 데들은 샘플실도 다 비슷비슷하고요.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이제 다 거기가 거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
시주? 여긴 니네 이건 안.
이 여자분이 이 공장 뭐 사장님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핸드폰으로 보여주시는 게 한국 업체한테 받은 오다 파일 보여달라고 한 적 없는데 보여주시더라고요. 특이했던 거는 여기는 실리콘 사출 공장이잖아요. 지금 뭐 오리발이나 뭐 스노클링 같이 실리콘 제품 제조하는 공장인데 발주서에 아쿠아슈즈나 이런 것도 발주를 받았더라고요.
이분 지금 한국에 다른 업체 거 오다
보통 이런 실리콘 공장들이면 이제 그런 거는 발주를 안 받을 텐데 아마 다른 데에서 생산을 대행을 해서 납품을 하는 거겠죠.
뭐지?
对，模具，厉害。
<laughs> 조명 있고.
네, 1시간가량 이제 미팅을 했었고 근처에 이제 두 번째 미팅하기로 한 공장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했습니다.
야,
여기는 이제 난방용품 취급하는 공장이에요.
거의
25년 이상 된 공장입니다. 지금 보는 제품은 매트리스인데 헤드 부분을 그 에어로 이렇게 충전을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견인시켜주는 좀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이었습니다.
에어?
예, 보통 겨울용 난방 가전 이런 거 만드는 공장들이 여름에 그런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가전제품도 또 똑같이 만드는 경우가 많고요.
자, 조명. 배관.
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또 회사가 엄청 20년 이상 된 회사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만드는 게 되게 많았었습니다.
아, 아이스박스.
뭐 지금 보시는 파티션 히터 이런 것도 여기는 주력 생산 제품이기도 하고 뭐 아이스박스도 있었고 아까 보신 매트리스 같은 것도 있었고 뭐 무슨 조끼 같은 것도 있고 뭐가 되게 많았어요.
이렇게 테스트하는데 테스트. 이거 얼마나 테스트해? 30분. 저도 안 하네?
좀 희한한 게 많았고 유모차 매트 뭐 이런 것도 있었고.
<laughs> 반나절은 할 줄 알았는데 30분 한다네.
근데 이제 특이점은 어쨌든 약간 이제 좀 따뜻하게 해주거나 지금 이건 보시면 노트북 쿨링 그 거치대 같은 거거든요.
랩탑 테이블. 아, 이것도 쿨링이구나.
그러니까 특이점은 좀 따뜻하거나 아니면 시원하게 하거나 뭐 그 둘 중에 하나는 일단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.
이거를 테이블에도 쓰고 옷에도 넣는 거네, 이제. 아, 그래? 아, 그러네. 또 마.
这个是那个 baby 推车上的凉风垫，韩国啊，韩国最先 就是韩国那 边来的。
애기들이 그 미는 차에 쓰는 그런 차
来看一下这个，
아,
유모차 시트에 올려놓고 쓰는 선풍기 시트 같은 건데 한국에 검색해보니까 이미 있더라고요.
그 유모차. 유모차에.
어때요?
的气囊，
약간 목 견인이 되는데? 이거 강하게 할 수도 있어? 물어봐봐.
끊어놨어. 这个能还立
오, 오, 오.
这个怎么没声音？
야, 대표님.
换下一首。
네,
살아계시는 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<laughs>
네, 이 공장의 핵심 생산 제품이자 저희가 미팅 온 목적도 이 파티션 히터라는 제품이고요. 지금 사진에 보시는 제품 같은 이 기본적인 이 3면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가장 기본 제품이 되고, 이게 중국 돈으로 92위안입니다. 색상당 MOQ는 보통 1000개인데 500개까지는 조절을 해주시더라고요. 요게 완전 직각인 것보다 무릎 있는 쪽이 약간 사선으로 꺾여져 있는 게 새로 나온 디자인이 있더라고요. 그거는 한 20원 정도 비싸, 110원인가 110 몇 원 했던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색상 MOQ나 이런 거는 동일하고요.
이제 6시 15분, 한국 시간으로 7시 15분. 예, 공식적인 일정이 끝났습니다. 이제 호텔로 가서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호텔로 한 1시간 또 가야 되네. 요 BYD 차를 계속 타고 다녔어요. 저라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쏘림 수고했습니다. 쏘림.
푸텐구에 호텔 여기저기 좀 많이 가봤었는데 5성급 호텔 갈 거 아니면은 그냥 비엔나 호텔이 제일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.
밥 먹으러 갑니다. 또 왔어. 또 간지.
역시나 항상 첫 끼는 차오산 훠궈입니다.
이하. 우리 누나.
차오산 훠궈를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 이 식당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뭐 아무데나? 시원한데? 안녕하시죠?
반갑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어우, 고기가
소고기가 때깔이 다 한국 샤브샤브랑 다르죠?
장난 아니지? 와.
저거는 완자.
네, 이것도 이름이 훠궈여서 맛이 좀 이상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. 이거는 그냥 소꼬리 육수에 신선한 소고기 그냥 담갔다가 먹는 겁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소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무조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다.
아니, 너가 너무 웃겨. 약하잖아요. 몇 도야? 53도.
야, 54. 젊을 때는 회사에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더라도 얘기를 해도 젊은 직원이니까 이해를 해줬는데,
약간 시니어는 아닌데,
대기업을 11년 정도 다니셨다고
이게 시니어가 될수록
예.
하셨는데 다니시면서 겪으셨던 고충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이렇게 나눠주셨던 것 같아요.
회사가 시키는 일을 그대로 그냥 해야 되는 거야. 내가 토를 달 수가 없고.
그 저녁 먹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좋고 또 되게 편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중국 문화 자체를 원래 좋아하니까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, 아무튼 이렇게 2차로 양꼬치집까지 가서 양꼬치에 맥주도 좀 몇 잔 먹고 그러고 호텔로 들어가서 잤습니다.
좋다. 결론은 아홉. 지금은 한 6시 20분? 30분이네. 어제 술 먹고 그러고 들어와서 10시 한 반쯤 잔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5시 반에 눈 떠져가지고 잠이 또 안 오네요. 핸드폰 좀 하다가 운동 좀 하러 가려고 나갑니다. 헬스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헬스장아 어딨니? 아이씨, 무서워. 다리가 아파서 자전거 사이클 타야 되는데. 야, 헬스장 미쳤다. 원래 비했나 보다. 좋네, 소주. 이거 10,000원이면 나쁘지 않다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뭔가 최적화된 것 같진 않다. 이걸로 충분히 더 빨아먹을 수 있다. 아까 운동하면서 좀 생각이 나가지고 약간 정리를 좀 해봤었거든요. 별거는 없는데.
어제 공장이랑 협상할 때
네. 네. 여기 코끼리는 보통 동남아에 있지 않나요? 뭔가 원료들이 보이네요. 이거 인증서 같은 데다.
这个我得跟让老板过来核一下，他有
답이 나왔으니까 사실 이제는 공장을 직접 갈 필요가 별로 없고. 삼복더위에 선풍기만으로 이런 분들이 있기에 원료.
만드는데 금형비 알아요?
想做这种就360。
高，因为它这个就是做了个套穿进去的。那如果我们想做包胶的，可能成本会高。
啊，那不要，就是按低一点。
对。
간단하게 란조우 라면에서 식사를 하고 미팅 시간이 좀 남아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. 방수 케이스. 영세해 보이는데? <laughs>
这样这个可以拍，这个可以拍的，这个可以拍。
뭐래?
아, 이거는 찍어도 되는. 아까 찍지 말랬잖아.
맞다. 맞다. 한 2시간 달려서.
동관에서 차 타고 2시간 정도 달려서 포산이라는 지역으로 왔습니다.
여기야? 찍어도 돼요?
여기도 난방용품이나 뭐 선풍기나 이런 계절 상품, 소형 가전제품들 만드는 그런 공장이었습니다.
제가 보니까 이런 난방용품 파는 애들이 주로 난방용품, 냉방용품 많이 하더라고요.
거래를 한 적은 없는 업체고요. 겨울에 판매할 수 있는 발난로 같은 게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조사하다가 알리바바에서 찾은 업체입니다.
이런 거 다 테무에 있지 않아요?
이 회사의 발난로를 한국에 판매하는 업체가 딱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요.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어서 한번 미팅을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
아, 맞춰서 팔라고? 저거 큰 박스 20피트에 저거 몇 개나 들어가요? 저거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지금 요거는 135위안짜리예요. 이거는 코팅이 155, 코팅 없는 게 145원. 근데 이거 두 개는 12인증서도 없고 뭐 제가 봤을 땐 뭐 수출을 하려고 만든 제품도 아닌 것 같고요. 테무 이런 데서 싸게 파는 것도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제품을 보러 간 거고요. 발난로고 실제로 사용해보면 굉장히 따뜻합니다. 112원이고 색상당 MOQ는 1000개예요. 뚜껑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뚜껑이 없으면 박스 부피가 굉장히 작아진다는 장점이 있기는 있어요. 또 그리고 뭐가 있을까? 공장에서 12인증서라는 걸 가지고 있어서 KC 인증을 받을 때 조금 더 절차가 간단해지기 때문에 KC 인증을 한두 달 정도 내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비용도 훨씬 절감이 될 거예요.
뭐 난로나 이 선풍기 이런 작은 가전제품들이에요. 이건 스피커야? 아, 아니구나.
여기 뭐야?
R 따가워지는 거.
아, 바람나.
1500와트.
1시간 13분.
74km 나. 아, 这个啊，那太久。
아, 74km구나. 그냥 직선거리가 40몇 킬로고.
아, 1시간 반.
6시 반 도착이네. 아, 네, 이제 오늘 일과 마치고 재밌는 거 타요.
저번에 중산에 왔을 때 같이 밥 먹고 술 먹고 했던 공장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서 저녁 먹기로 했습니다. 지금 이거 탄 게 무슨 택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식당에서 하는 셔틀이었어요. 여행객은 볼 수 없는 찐 로컬 맛집에서 식사 맛있게 했고요.
아예 안 하세요?
大疆。
대강? DJI?
아, 고프로. 고프로.
哦。
能不能用美元？等一下用我拍的，发给你吧。
안녕. 미니라고 해.
你们中山是不是就摩天轮那里？
이제 밥을 먹고 여기 2차를 갑니다. 중산의 랜드마크 뭔진 몰라. 대관람차.
형 여기잖아요.
맞아. 여기 좋아.
对，歌名和歌曲都找都对了。
어. 대박.
갑자기 술 먹다가 차 마시러 지금 왔는데 상황이 좀 어떻게 된 거냐면, 일단 여기 앞에 계신 분은 저희 중국인 동생의 친한 아는 형님인데, 이분은 여기 이쪽 동네 중산에서 부동산 개발 투자 이런 거 하시는 분이거든요.
갑자기 술 먹다가 아, 나왔다 이거.
엄청 부자이시더라고요.
그냥
이게 저희가 아까 그 펍에 있다가 다른 술집으로 가려고 이동하려고 이제 그 인터넷 검색해 보다가 괜찮은 술집이 있길래 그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 주소를 이제 알아보니까 이 형님이 갖고 계신 건물 주소라고 하더라고요.
저희
중국인 동생이. 그래서 그 중국인 동생이 이 형님한테 연락해서 형님 저 지금 여기 갑니다. 형님네 건물로 갑니다. 이런 얘기를 했더니 거기 지금 영업 안 하니까 그냥 거기 가지 말고 형네 사무실로 와서 오랜만에 차나 한잔 마셔라. 마시자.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셔가지고 지금 사무실로 와서 차 마시고 있는 거예요.
갑자기 형님이 술 마실래 차 마실래? 최림이 술이요. 노래방 가지요. 가고 있습니다. 약간 네, 또 의전용 차량.
이게 저희는 술을 먹고 왔었고 이 형님은 술을 안 드시고 왔으니까 이제 주사위 게임으로 해서 술을 좀 먹고 분위기를 좀 올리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, 저랑 이 대표님이 계속 져가지고 맥주를 너무 짧은 순간에 너무 많이 마셔서 한 30분 만에 만취가 돼서 집에 일찍 갔습니다. 다음날 아침에 운동은 못했지만 그리고 상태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일정은 그대로 소화를 했습니다.
야, 여기 뭐 그냥 시장이네. <laughs> 도매 느낌보다. 그래서 도매 시장이라고 해서 왔는데 약간 남대문 느낌? 뭔가 그 도매라기보다는 남대문 시장 느낌이에요. 야,
哎，你拍那个衣服的，拍个图给我。
애들 애 옷 좀 사가고 싶은데.
你拍个图给我。
요거 지금 여기 걸려 있는 거 10원에 하나 샀습니다.
결제했으면 도와줘요.
아직 안 했어. 도망갈 뻔했네. 1974원 티셔츠. 야, 형님 이 차를 또 타네. 야. 어제는 죄송했습니다. 먼저 가서. 야, 이 더울 때 타니까 더 좋네.
你们楼下那里不挺好吃的吗？现在不在那儿吃了？
근데 이제 규모는 훨씬 크고 지나다니는 데서 보이는 게 다 옷 매장들. 약간 여기 남대문 느낌이에요. 남대문.
中山做衣服的是真多啊。
부자가 되고 싶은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해줄 수 있는 조언 딱 뭐 하나 정도 얘기해 준다면.
有没有一个给他指点一下？他说
中国跟韩国的国情不一样的。
중국하고 한국의 차이가 커가지고 왜라고.
中国的关系
关系
관계 좀 길게 얘기해 주셨는데 오다는 한 번도 안 했어요. 아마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.
합작 있으면 두 번째 그냥 하면 된대.
뭔 말이야?
그러니까 척감에 합작하기 좀 힘들어서 그렇지.
아, 그치. 에이, 구박당하고 있네. <laughs> 네, 네 번을 왔는데 아직 오더를 안 해서 여기 누나가 오다 꼭 하래요. 여기 왜 안 오지? 아, 이제 공식적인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저녁에 그 해산물 괜찮으시죠?
네.
네. 그래도 제가 봤을 때 거기가 약간 조금 중국에서 좀 고급 식당 느낌?
아, 그래요?
네. 그렇잖아.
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심천으로 돌아왔습니다. 호텔에서 잠깐 쉬다가 근처에 79라는 해산물 음식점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. 여기 아주 유명하고 맛있습니다. 마지막 날이다 보니 또 근처에서 늦게까지 맥주를 마시다가 늦게 늦게 집에 들어가서 쉬었습니다. 어제 헬스장은 양반이더라고요. 여기는 헬스장이 아예 덤벨도 없었습니다. 트립닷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마지막 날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어쨌든 폭우를 뚫고 월마트에 가서 직원들 줄 거랑 저희 아이들 줄 거 선물을 좀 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大王秀，不是，我是韩国人。大王蟹，谢谢。 고생하셨습니다. 네네. 3박 4일 동안 고생하셨고, 앞으로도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그런 거 있을 때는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연락을 드릴게요. 또 요거 찍은 거는 얼굴 안 나오게끔 제가 편집해서 업로드 할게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.
와, 끝났습니다. 얼른 집에 가고 싶다. 김치찌개 먹고 싶다. 중국 공장 인사이트 투어를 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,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어떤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. 이거 해가지고 꼭 돈이랑 연결시켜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고요. 다른 사람도 좀 돕고 나도 좀 재밌고 뭐 그런 게 어디 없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. 뭐 돈도 되면야 당연히 좋겠지만요. 뭐 온라인 쇼핑몰을 제가 15년 정도 한다 그래도 사실 뭐 판매하는 거나 뭐 마케팅이나 이런 거는 아이템이나 뭐 시기나 뭐 어떤 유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인 것 같아서 저도 잘 모르고 저도 계속 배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. 뭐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고, 그나마 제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차별점은 제가 중국 공장을 다니며 얻었던 경험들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보의 바닷속에서 그나마 제가 가지고 있는 조금 빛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에 다른 대표님 한 분이랑 같이 이제 중국에 다녀오게 됐고요. 요번에 한번 이제 다녀오고 나서 솔직히 조금 더 확신 같은 게 생겼습니다. 제가 조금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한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제가 15년 정도 사업하면서 가지고 있는 경험들, 다양한 중국에서 제품들을 소싱했던 경험들이나 한국의 다양한 고객사분들과 소통했던 경험들, 다양한 제품을 제가 직접 판매했던 경험들, 물류의 경험들, 이런 모든 것들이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한 대표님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 그냥 딱 서더라고요. 네, 그러면서 이게 그때 딱 또 속으로 생각 드는 게, 다음에는 더 비싸게 받아야 되겠는데? 막 이런 <laughs> 생각도 바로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난 아직 멀었다. 이 인간이 아직 쓰레기구나. 이런 생각이 또 살짝 들기는 하던데, 아무튼 그랬었고요. 다음에도 기회가 또 된다면 이 투어를 해볼 생각입니다. 또 참석하실 분이 <laughs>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기회가 된다면 참여하시는 분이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. 저는 참여하시는 분도 참 좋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좋았고, 저도 되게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. 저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끝으로 요번에 그 인사이트 투어 참여해주신 대표님께서 작성해주신 후기입니다. 당연히 <laughs> 아무래도 좋게 작성을 해주셨겠죠. 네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